좀 수시로 던져줘요. 어떠세요?
어, 그렇지 않아요? 인생이 그렇지 않아요? 저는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표현하셨는데, 아까 징 울렸을 때, 그때 제 안에 있는 찌꺼기들이 다 날아가는 느낌이었어요.
제가 네.
선생님들도 그러셨죠? 네, 네.
그래서 제가 그런 느낌 때문에 어 제가 선생 이 징이 선생님보다 이 인문학교보다 훨씬 더 일찍 만들어졌잖아요.
네.
근데 이 징이 갈 데가 없었고 또 이 이런 울림을 아무한테나 줄 수도 없고 또 느끼시지가 않잖아요.
음,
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맛있는 게 있다 해도 누가 설명을 하고 이렇게 이렇다 과정을 얘기하고 역사를 얘기하면 그게 더 맛있잖아요.
음, 그럼요.
근데 제가 이 아꼈고 제가 그 돌멩이처럼 던져졌던 그 마음 때문에 징을 제작하게 된 그 과정이 선생님께서 아마 대변해 주실 것 같은.
아.